미량유해물질 관리를 통한 수돗물 안전성 확보. 영국의 의학저널에서 실시한 설문조사 British Medical Journal 이천칠에서 위생적인 수돗물의 공급은 천팔백사십 년대 이후로 가장 중요한 의학적 성과라는 평가를 받았다. 이는 상수도가 인류의 수명 연장에 크게 기여했다고 볼 수 있는데, 인간의 수명이 이십 세기 들어와 약 삼십오 년 정도 증가하였으며 이 중 삼십 년 정도가 상수도의 보급으로 인한 것으로 해석되고 있다. 우리나라에서 수돗물에 대한 요구 수준도 시대에 따라 변하고 있다. 단수가 일상적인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수도꼭지에서 물만 콸콸 나오면 좋았던 시절이 있었으나 삶의 수준이 높아지면서 수돗물의 품질에 대한 요구 수준이 날로 증가하고 있다. 산업화, 도시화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발생한 구십일 년 낙동강 페놀오염 사고 등 상수원 오염의 증가와 더불어 일 년 수돗물 바이러스 검출 등 사회적인 수돗물 수질 이슈가 있었다. 이에 따라 이천 년대 들어서는 환경호르몬, 잔류성 유기오염물질 피오피에스 등 다양한 물질들에 대한 분석 및 실태 조사가 이루어지기 시작하였다. 최근에는 환경 중 검출 가능성 및 생태계나 인간의 건강에 악영향이 의심되는 물질로 의약물질, 과불화화합물, 조류독소 등의 미량 오염물질에 대한 관심도 증대되고 있다. 이러한 영향으로 다양한 신규 유해 오염물질로부터 안전성을 검증받은 보다 안전한 수돗물을 원하는 시대가 되었다. 그러나 이러한 요구에도 불구하고 최근에도 수돗물에서 미세플라스틱 검출과 낙동강수계 과불화화합물 오염 등 미량 유해 오염물질이 검출됐다. 녹조 발생에 따른 수돗물의 조류독소 마이크로시스틴 검출 등 그간 인정받았던 나름의 의학적 성과 대신에 수돗물이 오히려 우리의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하는 막연한 불신감마저 시민들은 느끼고 있는 것 같다. 그럼 시민들의 요구 수준에 맞추어 미량 오염물질로부터 안전한 수돗물을 생산 공급하기 위하여 어떻게 해야 할까? 먼저 미량 오염물질의 검출 실태를 정확히 파악하여 신속히 대응하기 위한 수질 분석 체계를 강화해야 한다. 정부에서도 이러한 필요성에 맞추어 먹는 물 수질 감시 항목을 설정하여 운영하고 있으며 수계에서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수질 기준 및 검사 항목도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있다. 또한 특광역시 및 한국수자원공사 등 대규모 수돗물 공급기관에서도 정부 정책에 발맞춰 수질검사 항목 확대와 더불어 미량 유해물질, 바이러스 등 고도 수질 분석 항목에 대한 검사를 강화하고 있는 것은 매우 바람직하다고 할 수 있다. 이러한 분석 체계가 소규모 지자체로도 확대되어 누구나 안심하고 마실 수 있는 수질 검사가 이루어져야 할 것이다.
미량 오염물질이 하천이나 호소 등 상수원으로 유입되지 않도록 하폐수의 재이용 처리를 강화할 필요가 있다. 하폐수를 고도 처리하여 공업용수, 하천 유지용수 등으로 사용하면 하천 등으로 유입되는 미량 오염물질을 근본적으로 줄일 수 있으며, 이는 수생태계의 건강성을 유지 회복할 수 있고 물 부족 대응, 비용 절감 등 물이용 효율성 향상에도 도움이 된다. 다만 하폐수라는 더러운 물의 재이용에 대한 사회 일반의 인식 개선과 재이용 기술의 고도화 등이 함께 진행되어야 할 것이다. 미량 오염물질을 정수처리 과정에서 효과적으로 제거될 수 있도록 고도 정수처리 도입 등 수처리 공정의 강화가 필요하다. 맛냄새 물질, 과불화화합물, 조류독소 등 많은 미량 유해물질이 오존이나 활성탄 흡착 등 고도 정수처리 공정에서 보다 우수한 제거 효율을 나타내고 있다. 또한 에이오피, 과산화수소 플러스 유브이, 과산화수소 플러스 오존 등을 활용하여 처리 능력을 더욱 더 높인 고도 산화처리 설비의 도입도 적극적으로 추진할 필요가 있다. 미세플라스틱의 경우 일반 정수 처리 공정에서 사에서 이십 마이크로미터 크기의 입자까지는 제거가 가능하고 활성탄 흡착과 같은 고도 처리에서는 제거 효율이 보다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러나 일 마이크로미터 내외의 크기가 작은 미세플라스틱이 인체에 더 해로운 것으로 보고되고 있으므로 정수처리 공정별 미세플라스틱 크기별 제거 효율 등 최적 정수처리 기술에 대한 다양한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어야 할 것이다. 또한 최근에는 수돗물에서의 유충 검출과 관련하여 많은 정수장에서 수처리 공정 관리와 더불어 정수장의 미세 방충망 설치, 생산 공정 설비 세척 및 다중여과 필터 설치 등 위생 관리에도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특히 특광역시 및 K-워터의 일부 정수장은 식품안전부문 국제 규격인 아이에스오 이만 이천 식품안전경영 시스템 인증을 획득하여 아이에스오 품질경영 시스템은 물론 위해요소 중점 관리 기준인 에이치에이씨씨피 식품안전관리 인증 기준을 동시에 공인받고 있다. 아울러 지방자치단체의 정수장도 위와 같은 인증을 더욱 확대해야 한다. 이러한 철저한 노력이 수돗물 안전성을 확보함은 물론 수돗물의 음용률을 높이는 데도 기여할 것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물로써 더 행복한 세상이 되도록 좋은 영상을 제작하겠습니다. 바다거북이 티비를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